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원망하지 아멘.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삼 장에 보면 고요한 바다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을 향할 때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이 찬송처럼 우리의 인생에는 순풍과 역풍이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처럼 푸른 초장, 그리고 쉴만한 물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어, 즉 기쁨과 즐거움과 고난과 어려움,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행복보다는 불행, 그리고 형통보다는 고난이 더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고통 없이 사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틀림없이 닥쳐오는 고통을 이기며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어, 무엇인가를 오늘 이 시간 함께 묵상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우리는 우리에게 닥쳐올 고난을 예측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즉 내일 일을 우리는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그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이렇게 말, 어, 십삼 절에서 하루라고 이렇게 정해진 하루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하루는 정해진 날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인지 알, 알고 인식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아니라 전혀 예상하지 못한 날을 말하는 것입니다. 전혀 예상할 수 없는 그 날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욥에게 무서운 사건이 일어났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그날에 그렇게 무섭고 기가 막힌 일이 생길 것이라고, 생길 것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날에 닥친 날은, 어, 이, 일어난 날, 일이 무엇이었냐면 십오 절에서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스바 사람이 갑자기 욥의 집에 와서 욥의 종들을 죽이고 모든 것들을 빼앗아 갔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 십오 절 말씀에서도 갑자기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은 예견 없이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그 모든 불행과 재난이 한꺼번에 찾아왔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욥에게 몸에, 욥의 몸에 병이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욥에게 닥친 고난은 전혀 예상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갑자기 한꺼번에 찾아온 그러한 고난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에서도 어느 날 갑자기 고난이 닥쳐오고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욥은 자기에게 그와 같은 불행이 찾아오리라고 생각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욥기 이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을 모래알같이 많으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라고 표현을 하지만 이전에 사용했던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선종이라는 그 단어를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 선종이라는 단어는 착하게 살다가 복되게 죽겠다는 그 말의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에게 아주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살던 욥에게 전혀 예측하지 못한 일이 일어난 것에 대해 욥은 너무나 당혹스러웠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닥쳐오는 고난과 시련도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생각지 못했던 그 순간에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욥처럼 갑자기 닥쳐온 그 고난이 우리에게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이 고난이 왜 나에게 왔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지만 우리에게 찾아올 이 고난과 어, 고통은 왜 왔는지 때로는 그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시험을 허락하셨기에 이 고난이 욥에게 왔지만 욥은 왜 내가 이러한 고난을 당해야 되는지 이유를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욥의 삶을 보면 욥은 올바르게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성경에서도 욥에게 그 당대의 의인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욥 자신은 왜 자신이 이렇게 감당하기 어려운 일을 겪어야 되는지, 자신이 지금까지 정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살아왔는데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하는지 그 일들을 몰랐습니다. 욥의 경우와 같이 인생을 살면서 알 수 없는 일 중에, 중에 하나가 의인이 당하는 그런 어려움입니다. 그리고 악인은 어, 떵떵거리면서 온갖 부귀영화를 누리며 사는 것은 우리가 항상 살아가면서 왜 이렇게 되는 것일까 하는 궁금증에 있는 일들입니다.
욥, 욥기 이십일 장 칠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에는 이유를 모르는 고난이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이유를 모르는 고난이 있지만 이유를 분명히 알 수 있는 또한 고난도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죄를 범하, 범하여 스스로, 어, 짓는 그런 고난, 스스로 이렇게 지은 죄로 인하여 우리가 겪는 고난이 있고, 그리고, 어, 그 모습들을 보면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아간은 도둑질에서, 다윗은, 어, 간음과 살인을 통해서 고난을 받았습니다. 또한 자기 스스로 선택한 고난도 있습니다. 그 스스로 선택한 그 고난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어, 고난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알 수 없는 고난과 죄 때문에 받는 고난이 있고, 그리고 스스로 선택해서 우리를 구원한 그러한 사랑의 고난이 있습니다. 우리가 왜 이 고난을 받는지, 우리에게 왔는지 모를 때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을 하나님께 간구함을 통해서 우리가 이 고난을 어떻게 이겨나가야 하는지 더욱 찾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그렇다면 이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 방법은 무엇입니까? 고난은, 고난을 극복하는 첫 번째 방법은 우리도 항상 고난을 당하는 것을 대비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을 믿으면 무조건 모든 것들이 잘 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욥처럼 의인이 이유 없이 고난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모든 고난이 꼭 죄 때문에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을, 고난은 언제든지 누구에든, 누구에게든지 찾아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따라서 인생에 찾아오는 이 어려움, 고난을 무조건 부정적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가 이 고난을 이기기 위해서 내 자신이 무엇을 준비하며, 어, 살아가야 되는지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것이고, 그리고 교만하지 않는 것이며 게으르지 않는 것이고, 그리고 죄와 타협하지 않는 것, 그렇게 우리가 준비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리며 예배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에게 왜 이러한 고난이 왔는지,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면서 내가 이렇게 선하게 살아왔는데 내가 왜 이런 고난이 왔는가 하는 그러한 이유 알 수 없, 이유, 이유를 알 수 없는 이 고난이 왔는데도 욥은 그 슬퍼하면서 자신의 옷을 찢고 머리털을 그렇게 밀었지만 그래도 욥이 했던 행동은 무엇이었냐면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이십일 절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자신에게 온 이 알 수 없는 고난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 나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이기는 또 한 가지, 고난을 이기는 그 방법은 고난으로 인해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나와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망이 아닌 주님만 바라볼 때에 주님께서는 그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고난 중에서도 우리가 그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부어 주십니다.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시고 현재의 고난에 대한 충분한 그 은혜와 보상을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 우리가 예고 없이 우리에게 갑자기 닥쳐와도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고난 속에서 범죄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고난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그 힘과 은혜를 주시는 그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 더욱더 이 세상 가운데 내가 힘들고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하지만 우리 하나님을 나를 어떻, 우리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인도해 주시는가를 이 세상 가운데 보여주며 살아갈 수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자들이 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